휴아씨 늦었다 늦었다 와 기차 출발한거 아이가 휴아씨 뭐지? 노숙자인가? <놀람> 아 빨리 표사로 가야돼 표사로 아 겨우역 도착했네 아, 아 맞다 가기전에 휴스한테 전해주기로 했는데 빨리 표사하고 전해줘야겠다 표 파는 데가 어디지? 여보세요? 어, 여보세요? 어, 어, 어내 이제 무상는거달라고 지금 어. 타고 오시는 건가어내차 하지 않았다 어, 음. 빨리 오세요 잠깐만 <놀람> 시한거 봐. 형님, 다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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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호 왔어요? 왔어요? 안녕하세요. 처음 뵀습니다.. 안녕하세여 안하세요? 언제 오시는거예요 아, 지금 오시요아예 빨리 오요 어? 어? 괜찮아요 괜요 어? 어? 아!